내가 느슨하니 자꾸 왔어요. 석 달을. 있다가 안 되면 더 있다가 갈란다 했는데 삼십일 일이나 이 차 이게 주사 맞는 날이에요. 그래서 내일 갈라 하는데 너무 좋았고, 그전에는 하도 의사들이 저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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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저염식을 했더니 이 세종 집에 있을 때도 온 몸이 쐐기 싸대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러니까 이거 뭐야. 이제 하다 하다 별 지랄병을 다 하네 그랬어서 저보고. 그런데 여기 와서도 원장님이 소금을 먹으라 했을 때도 내가 혈압약을 약하게 우리 집안 내력이라 먹고 끊고 왔는데, 아, 소금을 먹으면 어, 혈압이 오르지 않을까 그러고 안 먹었었어요. 조금씩만 먹고 좀 죽염 갖고 온 거. 근데 원장 하도 또 몸이 따끔거려서 원장님이 소금을 먹으라 해서 먹었어요. 먹었더니 그 따끔한 것이 없어지고, 내가 참 그, 그 이게 얼마나 어저께 원장님 그 말씀 듣고 내가 진짜 나 내가 내가 그랬었어요. 내가 서서 내가 이게 판이 내가 보일 수 있는 투명처럼 투명하게 내가 여러분한테 보일 수 있다라고 한다라면 쓰고 싶었어요. 예? 내가 이 손이 에, 갑자기 또 손이 한 이 년 전부터 아프더라고. 이 손이. 운전을 하고 마트만 갔다 와도 여기가 아파요. 여기서부터. 그러니까 안 해본 것이 없어요. 여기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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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목 터널 증후군 그것도 해보고, 다리도 근전도 검사도 남자도 못해요. 바늘로 써 속까지 넣어갖고 신경을 다 해야 돼. 그것도 몇 번을 했었고. 그럼 손이 도대체 왜 아픈가? 그래갖고 여기 세종이야 충남대 병원이 생겨서 류마티스 교수님한테 동네 뭐 을지대 병원 다녔다 동네 병원 다녔다가 안 되는 거라. 검사를 해보니까 에, 근본적으로 나는 류마티스 그게 없대요. 유전자도. 그럼 뭐냐 나 손 아픈 게. 이게 이, 이 끄트리가 붙는 거라 자꾸. 일도 안 하는데 미칠 일이에요. 이건 지금 미칠 일이네요. 나 그래서 죽고 싶다 했어. 미치. 그래서 그러면 이건 가면 뭐 스테로이드 주지, 진통 소염도 주지, 뭐 뼈 영양제 주고, 뭐 위장약 주, 위장약만 준게 나는 더 죽겠고, 팔 개월을 달달이 가서 피 빼고 피도 없는데 약만 먹다가 이건 아니다 그러고 안 가버렸어요. 그리고 일로 왔는데 이 소금물을 먹고 나니까 아, 이, 이 신경이 안 아파요. 이게 뭐라고 말해야 되는가 나 모르겠어. 그럼 뭐냐, 이게 소금 너무 저염을 하다 보니까 이 혈관들이 다 이상해 돼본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내가 이, 이 죽염이 와갖고도 내가 안 먹었었어요. 아, 죽염이다. 내 이게 원장님이 소금을 들여놓고도 드시라 해도 혈압 올릴까 봐 안 먹고, 최근에 먹은 게 소금을 먹은 게 너무 좋았다고, 뼈 아픈 것도 좋았다고. 그래서 오케이. 그러면 나가 혈압이 오르더라도 먹을란다 했더니 혈압이 안 올라요. 나 혈압 기계 갖고 왔거든요. 혈압이 백십, 백칠. 아랫혈압은 뭐 많이 올라오면 칠십 몇에 육십구. 그러는데 소금물을 자꾸 내가 원장님이 삼 그램을 먹으라 했는데 그거 먹어갖고 내가 나, 내가 자신이 많은 병을 알아보니까 알죠. 마르타식으로. 내가 나를 실험한다는 걸. 삼 그램 먹으라 했는데 삼 그램 갖고 안 되는 거예요. 몸이 좀 좋아지는데. 그래서 오전에 삼 그램, 오후에 삼 그램 먹고 밥에다가 나 소금을 타 먹은데 원래 여기 음식이 좀 간간하잖아요. 아니 그, 그 저염인데. 그래서 내가 좀 밥에다가도 먹고 근데 이게 그제보다 그, 이게 이 손이 안 아프면서 깔아앉으면서 여기가 주름이 오는 거라. 이, 이, 이 손이 주름이 오는 거라요. 부어갖고 있으니까 주름이 안 와요, 나는. 근데 주름이 오고 이걸 내가 못 만지거든요. 이 이유를 모르겠어요. 병원에서도 의사들도 못, 못 고치는 걸. 근데 내가 막 눌러봤어요. 이게 밥 먹고 저범지를 하면은 많이 못해요. 이게 우리 집 아저씨가 생선도 발라주고 그런데 이걸, 이거 아프니까. 근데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지어도 지어주고 이게, 이게 아픈 것도 강도가 한 팔십 퍼센트는 없어졌다 그래야 될까. 내가 그래서 이건 도대체 뭔가 무슨 좋아한가 하면서도 어저께 원장님이 그 소금 중요성을 나는 너무너무 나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 왜 바보 같은 짓을 했나. 하나님이 진즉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지. 그랬으면 내가 그렇게 내가 항상 기도 아침에 일어나면 그, 그러거든요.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면서 어디로 어딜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면은 하나님도 아야 너무 지나치지 않냐 할 정도로 하다 보면 부끄러워요. 나 혼자가 읊으면서. 근데 요즘은 일어나면서 아 현미도 먹게 해주시고 이제 이는 거의 많이 현미 먹어도 아무 이상 없어요. 저녁에 볶음국수 먹고 자는데도 나 다리 또 낫게 해주시고 현미도 먹게 해주시고 이런 시온의 동산을 먹게 해주시고 우리 첫째는 우리 방태환 원장님 만나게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손 낫게 해주고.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할 때는 감사함이 더 많이 나와요. 옛날에는 막 아프단 것이 줄줄줄줄이었는데 지금은 감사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해, 한 것에 너무 감사하고 아 여기 올 때도 내가 굉장히 좋은 꿈을 꾸고 왔어요. 누가 그러던데 성수라고 그걸 마시고 왔거든요. 그래서 오자마자 나는 이게 천국이야 그러고 뿅 갔죠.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지금까지 잘 지냈고 내가 또 부끄럽지만 간증을 하라니까 부끄러운데 나의 치부를 드러낸 것 나의 치부를 드러내는 것은 난 우리 도우미 아줌마 빼놓고는 안 해요. 형제간한테도 수술해도 한 번도 병원 오란 소리 안 했었어요. 근데 여기 오니까 환자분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많은 도움을 받는다고 하신 분도 있고, 아, 이 얘기를 해줌으로써 저분이 이 주 동안 계시면서 긴가민가 하고 가겠잖아. 그죠? 그리고 막 급해가지고 왜 안 낫지? 그지만은 이것은 시간과의 싸움이고 내 노력이고 그것밖에 없어요. 그리고 원장님 신뢰하고, 그래서 내가 어쩌냐게 원장님 소금 말씀하실 때 내가 왜 여기를 진즉 안 왔는가. 예? 근데 지금이라도 만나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 생명의 은인이고 잊을 수가 없죠. 네, 잊을 수가 없고 우리 원장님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우리 사모님한테도 감사하고, 여러분들도 혹시 또 안 낫네 하시지 마시고, 나 그래요. 이게 디톡 할 때고 디톡 할 때만 이 증상이 나오는 것은 아니다. 내가 봤을 때 디톡이 끝난 뒤에도 아, 이게 나오구나. 근데 다시 이 차, 이 차 그 수술 먹었어요. 근데 오기 전에 원장님 유튜브를 많이 봤어요. 많이 보고 여기 오는 날짜가 길길래. 그래서 집에서 한 십이틀 수술 먹었는데 그때 이게 다리에 딱 숨구멍이랄까 그게가 빨갛빨갛. 그래서 아, 이 햇빛을 보고 이러고 서 있으면 뒤에서 비치니까 뒤가 그래야 되는데 왜 앞이 그러지? 근데 앞이 그랬거든요. 그리고 여기 와서 그랬고, 두 번째도 이제 심하든 않은데 남은 게 있나 봐요. 나온데 세 번째 먹은 게 남은 것이 이제 이렇게는 안 하는데 이렇게 빨긋빨긋 빨긋빨긋 꼭 모기가 침 싸고 간 것처럼 그렇게 나와요. 그래서 아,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나오는가 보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장도 많이 에, 좋아졌고, 집에서는 이 현미나 먹으면 뭐 설사를 하루에 네 번 다섯 번 해야 될까? 올리브도 우리 집 아빠가 오랫동안 먹으니까 올리브도 이만큼 먹으면 병원 가야 돼요. 장이 한번 고장 나면은 위가 뒤틀어져 보면. 그래서 못 먹었는데 여기 와서 한 내가 좀 시간을 두고 있다가 조금 먹고 반술 먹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먹고 그 다음에 한술 먹고 그 다음에 한술 반 먹고, 그래서 내가 지금 올리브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 프로폴리스도 내가 약국에서 어마무시하게 약도 사갖고 버리죠. 한 번 먹고. 왜 그러냐면 마루타가 돼야 되니까. 프로폴리스를 사갖고 하도 좋다라니까 먹었는데 캡슐에 들어가고 그건 비타민 B 종류가 들어있어요. 약국에 제약회사에 있는 것은. 이거는 막 속이 뒤집어지는 거라 버렸어요. 그러면 화분도 먹고 싶은데 내가 이거 너무 나쁜 상태라 이거 어쩌지 그러고 안 먹었는데 여기 와서 올리브 먹게 되고 프로폴리스 먹게 되고 화분도 먹게 되고 숯도 먹게 되고, 예, 현미도 먹게 되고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드릴 게 너무 많고 이게 하나님의 축복인가. 일이 인도하심에 실질적으로 여기 오기 여기는 모르니까 딴 데 가려고 세 번 와갖고 방이 어떻고 저떻고 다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방태환 오늘 방태환 원장님이 휴대폰에 딱 뜨길래 그것만 매일 봤죠. 그리고 또 보고 싶었어요, 아이들. 알림천년 윤여주요. 그 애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<laughs> 하루에 수십 번을 봤어요. 그 대목만 계속. 근데 너무 좋고 그럼 원장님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많이 마음 조급해하지 마시고 될 거예요. 또 또 오시고 또 만, 여기서 또 만나고 그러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구독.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